현대과학으로 밝혀내지 못하는 미스테리한 이야기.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기묘한 세계.
당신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깨트리는 시간.
무당들의 거침없는 토크 배틀.
제자들의 미스터리 서클 지금 시작합니다.
선생님들의 뒤를 이어 토크 배틀에 참가한 5명의 제자.
저희 선생님들은 제자가 되신 지 너무 오래되시기도 하셨고 다들 경력 있으시고 연륜이 너무 되셨으니까 생생한 애동 제자의 이야기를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직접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네. 저는 작년 2월 10일에 제자가 되어서 하늘 스승님의 다른 제자분들과 함께 합숙을 하고 있습니다.
합숙.
합숙입니다. 네.
같이 지내신다는 거예요?
그럼요. 같이 지내고 있는데요. 또 이제 일과로 말씀드리면은 보통 아침 7시에는 기상을 해서 적어도 8시까지는 신당으로 다 모입니다. 모여서 이제 아침 준비를 해서 같이 먹고요. 보통의 일과가 이제 8시부터 해서 그렇게 시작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각자 수업 때 배웠던 굿 공부라든지 타령 공부, 그다음에 저희가 이론 수업에 대한 서로 간의 질의응답 이런 것도
네. 공부양이 상당하실 것 같아요.
네, 되게 타이트하게 하고 하시네요.
예, 그 양도 많지만 숙제를 내어주세요.
네. 네.
그럼 저희가 또 열심히 레포트를 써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A4 용지 2장 이상 써야 하고요. 글자 크기는 13포트를 넘어가면 아니 됩니다. 예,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 대략 내고 보시면 되게 매우.
와.
<laughs> 예. 저희 스승님께서 이렇게 매번 수업 때마다 이렇게 문서를 주세요.
네.
그러면 저희가 그것에 대한 숙제를 합니다.
와.
<laughs> 제가 이 숙제를 해서 이 반지를 받았습니다. 1등을 해서.
아.
네, 뭐냐면 저희는 이제 절대 반지라는 것이 있는데요.
네.
이제 숙제에서 1등을 하면 그 제자에게 절대 반지를 이제 하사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열 손가락을 다 채우는 제자한테는 어떤 거든 그것이 다 마무리가 될 때까지 지원을 해주시겠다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다들 혈안이 돼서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10개가 안 넘는 건가요?
아니, 첫 번째 처음 받았어요. 다 10개 다 하나씩 받았습니다.
저도 물론 문서로 공부를 많이 하기도 하지만 저희 신아버지께서는 항상 말씀하시는 게 실전에서가 실력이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네.
점을 보는 것이나 아니면 굿을 하는 것에서도 실전에서의 실력이 나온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저희 아버지 일이 조금 많으신 분이셔서
네.
무지 많이
제가 진짜 스케줄을 잘 따라다니면서 현장에서 실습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말 복이에요.
그렇죠.
그럼요.
네.
장종덕 선생님은 청배 의뢰가 정말 많이 들어온다고 제가 들었는데 얼마나 많으신가요?
네. 네. 차태양 제자님도 소문을 들으실 정도면 <laughs> 저희 아버지께서 진짜 바쁘시긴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체력이 정말 대단하세요. 네.
정신력도 대단하시고.
요새도 바쁘신 와중에도 네, 다녀오시면 저녁에 제가 점본 노트를 가지고 저희 신아버지한테 가서 상담을 받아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런 이런 사람이 왔었고 이렇게 점을 봤다라고 하시면 약간의 미숙한 점이 있을 때는 조언도 해주시고 현실적으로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 편이에요.
네. 네, 네. 아.
아.
저는 사실 애동제자는 아니거든요.
아.
네.
예, 저는 신령님 받은 지가 지금 10년 차가 됐는데 아직 독립을 안 했어요.
네. 아.
예, 제 또 신당이 또 따로 있고 또
네.
예.
제자가 또 따로 있는데 또 저 김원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신아버지자
네.
네.
신할아버지가 되시죠.
네,
네, 네,
예.
그렇네요.
그러시네요.
보통 이렇게 신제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 기간이 지나시면은 이렇게 독립하다 나가시잖아요.
네.
예, 나가시는데 저처럼 이렇게 부모님을 모시고 쭉 이렇게 같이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또 10년 차나 되셨으면 좀 독립하고 싶은 마음도
예. 독립하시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있으셨을 거예요.
제가 한 2년 정도 됐을 때 아버지가 너는 독립을 해라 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거부했죠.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거부를요?
예,
아.
거부를요?
예.
왜 거부하셨죠?
저희가 또 아버지가 안 계신 상태에다가 이제 부모님이시기도
네.
네.
하고 이제 신부모님이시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아버지로서 갖고 옆에서 보좌해드리고 같이 있고 싶어서 제가 이제 안 나가겠다고.
네. 네. 네.
예전에 제가 애동제자일 때 제가 실수를 크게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아.
굿을 할 때는 제금을 치잖아요.
네.
네, 네.
제금을 치는데 제가 박자를 막 틀리게 친 거예요.
네. 쉽지 않죠.
그때 틀린 것도 저건데 크게 친 거예요.
네.
어. <laughs>
<laughs> 일타쌍피를 하셨네요.
무지 혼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예.
<laughs>
네.
저는 방송에서 공개됐다시피 이제 이번에 올해 가리굿을 하고 임도영 선생님의 신딸이 된 지는 이제 2달도 아직 안 됐어요. 네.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핫하시군요.
네.
네, 이제 얼마 안 됐어요.
<laughs> 네.
선생님께서는 이제 의식에 대한 기본적인 예법과 절차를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시고,
음.
예, 예.
저 같은 경우 이제 굿을 잡힐 경우에는 굿당에 먼저 가서 이제 상을 차리고 이제 뭐 신복을 건다든지 그런 기본적인 거를 이제 하고, 굿이 시작이 되면 이제 의대 입혀드리고 기물 드리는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가장 기본이죠, 그게.
네, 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이제 보고 배우고 있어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이다영 제자님은 이제 신딸이자 이제 며느리라고 하셨는데 이제 고춘자 선생님하고 그럼 한 집에서 사시는 건가요?
네. 네. 네, 한 집에 살아요. 한 집에 살고 있고.
아, 네.
네. <laughs>
<laughs> 한 집에 사는 것만 이제 조금 다른 의미가 될 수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아.
아침에 일어나서 청수 뜨고 이제 아침 기도하고.
네.
근데 이제 지금까지도 어머니께서 저한테 <clears throat> 말씀을 해주시고 가르쳐 주셨던 내용이고 본인도 행하고 계시고 또 아직까지도 <laughs> 자식 기도는 절대 빼지를 않으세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예.
훌륭하시네요.
다들 근데 공통적으로 그 부분은 예, 공통되신 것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한 집에 살면서 모든 걸 배울 수 있으니까 한
같아요.
음.
집 사는 게 장점은 돼요.
네.
<laughs>
신부모님들을 모시면서 제자 생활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물론 저도 선생님과 잘 맞고 또 좋은 분이시니까 10년을 같이 함께 했죠.
그렇죠.
저 나름대로 또 수련을 또 해야 되고 또 옆에서 우리 선생님을 또 보좌를 또 해드려야 되고
네.
대단하셔요.
네, 네, 네.
근데 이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때가 있어요.
맞아, 10개라도 모자라요.
예, 그 생각 되게 많이 해요,
맞아요. 네.
네.
진짜.
예. 아, 저도 솔직히 굉장히 저희 일과를 사랑하지만 공부와 뭐 산행, 기도 등으로 이제 일과를 보내고 나면 이제 잠이 좀 많아요, 제가. 아침잠이 특히나 많은데 자는 시간은 일정치가 않아요.
네.
보통 이제 자시기도 끝나고는 또 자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야 되는데 어디 뭐 기도를 다녀왔다거나 구청에 다녀오면은 뭐 3시, 4시가 될 때도 있는데 일어나는, 예, 오버가 되는데 일어나는 시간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너무 오버가 되죠.
그래서 아, 한 번씩 이제 좀 늘어지게 한번 자보고 싶다라는 어떤 고충은 있어요.
그 점은 진짜 좀 저도 동감해요.
네네.
그래요.
저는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저도 잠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24시간을 있으니까 아침에 딱 눈 떠서 그때부터 긴장, 저녁에 딱 눈을 감을 때까지 그때부터 이제 긴장의 끈을 놓지가 못하기 때문에 낮이면 낮잠도 좀 자고 싶고 좀 피곤할 때는 조금 밥도 안 먹고 잠자고 싶고 이런데 이제 어른들이 같이
네. 음. 음. 맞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계시니까 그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엄하시지만 다른 일상생활에서는 되게 편안하게 해주시고 잔소리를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세요.
음. 아, 예,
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힘든 부분은 아직까지는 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네네. 네네.
지금은 이뻐할 때예요.
<laughs> 네, 네.
<laughs> 지금이 좋을 때입니다. 즐기세요.
아니, 다들 힘드신 게 많으신가 봐요. 저는 힘든 게 전혀 없어가지고.
이것 보세요.
네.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제가 방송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저는 정말 주변에서도 너는 정말 애동계의 금수저다.
예.
너는 진짜 신부모님은 잘 만났다.
아, 신랑이 내시다. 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저도 그렇게
<laughs>
선생님이랑 이미지도 비슷하셔요.
느끼거든요.
아, 네, 되게 비슷하세요.
아,
그런 말을 좀 듣긴
되게 비슷하세요.
네,
하는데
신아들 아니세요 혹시?
예, 예.
아니요. 아버지가, 친아버지 되게 싫어하세요. <laughs> 저랑 닮았다고 하는 거 별로 싫어하시는데 다른 분들도 지금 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저는 친아버지를 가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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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 저도 그래요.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요?
예, 예.
우리 엄마가 최고예요.
<laughs> 저희 아버지가 최고인데.
그럼요. 다음 생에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그럼 한 번도 혼난 적이 없으신 거예요?
정말 저
아유, 혼난 적은 있긴 한데요. 다들 그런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점사가 굉장히 잘 나와서 본인의 만족이 될 때가 있잖아요.
스스로 막 뿌듯할 때.
네, 그래서 점사가 너무 굉장히 잘 나오니까 너무 신이 나서 자랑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친아버지한테 막 이렇게 이렇게 점을 봤다고 자랑을 막 했더니 어디서 영검 자랑을 하냐고.
예.
어?
아, 예, 맞아요. 그거는 예.
무당의 기본이 영검인데
저희 예.
그렇죠, 예.
영검 자랑하지 말고 겸손해져야 한다. 이렇게 해서 따끔하게 혼내주셨는데 저는 이제 자랑하고
맞습니다.
맞아요.
칭찬받고 싶었던 마음에 그랬는데 그렇게 혼나고 나니까 따끔하게 혼나고 나니까
맞아요.
네, 네.
조금 서운한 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깊은 마음은 너무나 잘 알고 스승님도 선생님도 다 마찬가지로 건넘는 걸 되게 경계를 하라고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속상하셨죠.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잘못한 게 맞죠.
<laughs> 근데 서성진 제장님께서는 이렇게 10년씩이나 같이 이제 지내셨으니까
당연한 건데.
예.
우리 김웅기 선생님에 대해서 정말 모르는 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뭐 사소한 버릇과 같은 것도 다 알죠.
예, 예, 그러실 것 같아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선생님이 눈이 크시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눈이 크신데,
부럽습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네.
막
선생님.
네,
초롱초롱 빛이
맞아요,
뭐 말씀을
나셔.
맞아요. 떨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거나 뭐 집중을 하실 때는 눈이 정말 커지세요.
네.
네.
네, 네.
제가 이렇게 했다가 눈을 마주치면은 제가 깜짝깜짝 놀라요, 진짜.
저도 오늘 봤어요.
저도 맞습니다.
<laughs> 무섭더라고요.
네, 순간 받을 뻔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저는 선생님하고 다른 건 손발이 굉장히 잘 맞는 편인데요.
네.
네.
한 가지 안 맞는 게 식성이 굉장히 안 맞아요.
아, 먹는 거.
그래서 저희 선생님께서 워낙 전통을 추구하시는 분이시다 보니까 식성도 전통적이셔서 한식을 고집하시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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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피자나 햄버거 같은 걸 드실 때는 소화를 잘 못 하셔요. 그래서 네, 체질이 좀 안 맞으신 것 같아요.
체질이 안 맞으신 것도 있으신가 봐요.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을 때는 혼자 몰래 나가서 먹고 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혼밥 하셨네요.
네, 혼밥 많이 하고 있어요.
국물의 혼밥.
네.
저는 선생님하고 입맛이 똑같아갖고
<laughs>
아이고, 좋으시겠다.
다행입니다.
정말 복이에요, 그거는.
예. 고기. 예, 그것도 보기. 이제 저희 스승님께서는 마른 다시마를 또 드세요.
다시마?
다시마.
다시마요?
예, 예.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깜짝 놀랐거든요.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평소에도?
예, 이게 이 한 봉지를 사면 보통 한 2, 3일은 가거든요.
생활 다시마네요.
예, 생활 다시마 없으면 안 되고 금단 현상이 있어요. <laughs>
이게 한울 선생님이 자주 드신다는 다시마라는 얘기죠?
자주 드시는 게 아니라 없으시면 안 돼요.
아, 이게요?
네네.
이제 중독이 되신 거지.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배터리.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어떠신지. <clears throat> 네.
너무 짜요.
<laughs>
맛있네요.
괜찮으세요?
이상해요.
이상하세요?
<laughs>
괜찮으신 분 계십니까?
저 입에 착착 감기는데.
전복이셨습니다. 전생에 전복이셨습니다. 네. 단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성은 이제 잘 맞는데 이제 저희랑 막 재밌게 이제 막 밑에 내려오셔서 막 얘기하시다가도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이 이제 방에 들어가시면 한 이틀 동안도 안 나오실 때가
네.
이틀?
있어요.
방에서요?
네, 그래서 혼자서 뭔가 막 하세요.
이제 식사 해결은 어떻게 하십니까?
식사도 그냥 왜 쟁반에다가 드실 거 그냥 차려갖고 혼자 그냥 드시고.
독상 받으시는 거예요.
어?
임덕영 선생님께서 그러신다고요?
네, 그리고 이틀 동안 뭐 방 안에서 그냥
<laughs> 네. 네.
굉장히
뭘 하시는 거예요.
외향적이신 것
외향적이신 것
네.
같은데.
같은데.
예.
저도 굉장히 사교성이 되게 크실 것 같았는데 그 부분이 되게 많이 처음에는 되게 당황했었는데
네, 네.
와.
지금은 이제 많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네.
진짜 의외.
저희 어머니는 이제 방송에서도 여러 번 비춰주셔서 아시겠지만 좀 귀여운 습관, 말투 이런 게 이제 영어 발음이 조금
네.
네,
힘드세요.
야, 뭔지
네.
<laughs>
알겠어요.
익히 알고 있어요.
솔로몬!
네네.
<laughs>
<laughs> 네,
유명하시죠? 솔로몬.
솔로몬 이거 아시고 그거 외에도 엄청 많아요.
솔로몬.
야, 여기 톨게이털 다 왔다 이래. 톨게이털이 엄마? 톨게이트가 발음이 안 되셔서 톨게이털 이러고 야, 여기 에센스 가져와라.
톨게이트. 아.
예? 예? 에센셜. 예? 에센스. 에센스. 한복을 딱 벗는 그 순간에는 정말 그냥 동네 할머니시거든.
네, 네, 푸근하시죠.
친근하고 푸근하고 어찌 보면 귀여운.
네. 너무 귀여우시다.
네, 귀여우세요. 네,
<laughs>
재밌으신 분 같아.
진짜 할머니 같으세요. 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선생님이랑 같은 집에서 이제 살고 있는데요. 굿당에서는 이제 되게 카리스마 넘치시고
맞아.
네.
엄청 멋있으시잖아요. 근데 집에서는 그냥 되게 커다란 그냥 티,
네, 맞아요.
네.
원피스 같은 걸 이렇게 입으시고 방에 들어가서 게임을 막 하세요.
네. 아.
<laughs>
컴퓨터 게임.
상상이 안 가요, 진짜.
그러게.
머리카락 같은 경우도 이제 미용실을 가면 안 되잖아요, 제자들은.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그래요.
직접 이제 머리를 잘라주시는데 미용 전문 도구가 다 있으세요.
네, 네.
우와.
그걸로 이제 머리를 다 다듬어 주시고 미용실에서 자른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요.
네, 네. 네, 맞죠. 네.
대박.
네, 그런 부분이 되게 되게 재밌기도 하고
네. 네.
네.
뭔가 의외인 모습, 네, 그런 모습
네, 진짜 의외신 것 같아요.
되게 인간적이시네요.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희 선생님이나 임덕영 선생님이나 화면에서는 엄청 막 카리스마
네, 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렇죠.
막 XX놈 막 하고 하잖아요.
네.
한복 벗으면 우리는 다 똑같은 그냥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예.
무당도
똑같은
오히려
사람이니까.
그럼요.
제자들보다 더 저희 스승님도 그렇고 해맑으신 것 같아요.
내추럴, 말 그대로 내추럴 하신
네.
내추럴하시고, 예.
건데.
세상 물정 모르시고,
저희들끼리 이제 하는
맞아요.
예.
얘기가 이제 방순이, 방순이라고.
아, 방에서만 계시니까.
네, 딱 맞는 별명이신 것
별명이. <laughs>
밖에 나가지도 않으시고.
같아요. 네.
다음 주
12월 27일?
방송 최초로 폭로되는 무당들의 민낯.
있을 때 나눠줘야지. 못 먹는 거 갖다 주면 안 되잖아.